프리미어리그에서 무패행진을 달리던 리버풀이 강등권인 왓포드에게 삼 대 영으로 지면서 무패행진이 깨졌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나 경기를 보는데 야, 어떻게 왓포드가 삼 대 영으로 이기냐? 어? 이로써 리버풀은 올 시즌 개막 후 스물일곱 경기 연속 무패, 그리고 최근 십팔 연승, 그리고 지난 시즌부터 이어온 사십사 경기 무패 행진이 모두 한꺼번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아, 아스날이 깰 수 있었는데 정말 아쉽다. <laughs> 아 근데 뭐 사실 리버풀이 지금 일 패했다고 해도 이번 시즌 우승은 뭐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리버풀이니까 아스날 지금 십 등인데 기분은 좋네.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아무튼 카페 반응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바, 아, 멋있다. 이 금색 트로피는 쉽게 가져가는 게 아니야. 야, 이게 무패 우승 트로피라고 합니다. 와. 사실 클롭이 명장인 이유, 리버풀 지는 모습 보고 싶다는 어린 맨유팬 동심을 지켜줌. 어, 가똥님이었네. 음. 이 시각 아스날 공식 트위터, 새벽, 새벽 네 시 삼십이 분에 아스날 실시간 트위터. 와, 휴 이러고 있네 진짜로. 아이고. 치, 참고로 진짜 공식 트위터 맞습니다. 아스날 공식 트위터. 잠깐뿐이었지만 <laughs> 클롭 아웃이 유행이었음. 이거 약간 뭐 우리나라 커뮤니티 뭐 한 경기 한 경기에 따라 뭐 예를 들어
아르테타 종신, 뭐 아르테타 이- 뭐 이제는 지겹다 아르테타 아웃.
그런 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 리버풀을 리그에서 이겼다고? 아니 근데 아 진짜 도대체 어떻게 진짜로? 와, 왓포드. 아유 왓포드. 아유 고맙다 진짜.
킥킥킥킥.
<laughs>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라니까. 음, 야, 정보 얘네가 한 거 아님. 그러게, 근데 니네가 한 건 아니잖아. 야. 음, 음. 군어인데 리버풀 무패 우승 실패한 거 너무 안타깝네요. 아, 아따가, 아, 아따가, 음, 아따가, 음, 거짓말 탐지기. 경기 안 보고 꿀잠 잔 콥 반응 요약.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게 맞지. 내가 리버풀 팬이었으면 진짜 깜짝 놀랐을 거야. 왓포드한테 삼 대 영. 오이씨. 리버풀이 진 진짜 이유. 아, 오늘은 삼일절이기 때문 대한독립 만세. 음, 이게 맞지. 음, 펄럭. 무패 우승은 역시, 아니 니네 말고. 그렇지, 이거지. 크, 진짜 이거다. 아휴. 여러분 아직도 아스날 팬들은 과거에 살고 있습니다. 무패 우승. 그래, 리버풀 올해는 리그 우승이면 됐지. 뭐지? 나도 마음 한구석이 씁쓸하구만. 난 우리 형제 구단이 슬퍼하는 게 너무 가슴 아파. 잠깐, 너네 고개 한번 들어봐. 어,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그, 오이씨. <laughs> 와, 이건 또 처음 보네. 오늘자 한 유명 유튜버의 아침 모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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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리버풀 고작 그 정도였냐? 와, 근데 이거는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시즌 초반에 맨시티가 팔 대 영으로 왓포드 이겼었죠? 어, 이거 생각났어. 리버풀 무패 우승 아쉽다. 최초의 EPL 무패 우승팀으로서 너무 아쉽군. 하지만 너희도 마냥 웃을 수 없잖아. 아유, 갑자기 그래도 오늘만큼은 파티다. 아유, 근데 갑자기 이걸 보니까 현타 오네. 하휴, 우린 지금 십 등 하고 있는데. 아유, 참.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리버풀 팬들 그래도 이번 시즌 우승이잖아요. 축하합니다. 우승 정말 축하하고 아스날은 유로파라도 갔으면 좋겠다. 음, 삼십이 강에서 유로파 삼십이 강 떨어졌으니까 이번 시즌 챔스는 거의 포기해야겠죠. 아무튼 아무튼 여러분 즐남 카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안녕.
즐남 카페 이름은 즐기는 남자들이에요. 아.